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의 한시정입니다. 오늘 시장 어제에 이어서 안정적인 상승을 보였습니다. 또 오늘 금요일이라는 특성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의 매수 속에 반도체와 2차 전지 등 그동안 좀 미비했던 종목들이 상승을 해주기도 했고요. 또 오늘 일본에서는 다소 충격적인 소식이 또 있기도 했습니다. 오히려 국내 시장에서는 애국주들이 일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시장은 참 예측하기도 또 맞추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희 주토피아에서는요, 지수에 의존하지 않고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테마와 종목들 분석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보이시죠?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QR코드 비추시면 노란톡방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문자번호 샵 3989번으로 주토피아 이렇게 네 글자 보내주시면 역시나 노란톡방 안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자, 테마와 산업에 집중을 한다는 건 그만큼 종목을 잘 분석하기 때문에 포트에 종목을 담아두고 잘 기다리기만 하면 언젠가 불쑥 또 상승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한 주 동안 어떤 이슈들이 핫했었는지 또 다음 주에는 어떤 종목들, 어떤 테마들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 볼지 정리해보는 시간인데요. 각 테마마다 공략주도 숨어 있으니까요. 오늘 방송도 끝까지 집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주식의 유토피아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 점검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0.70% 상승했고요. 2350.61포인트에 거래 마쳤습니다. 코스닥은 1.12% 급등하는 모습 나타났는데요. 766.48포인트에 거래 마쳤죠. 자, 이번 주에 강했던 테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숭이 두창과 코로나19가 다시 한번 불을 지폈습니다. 진단키트 테마, 그리고 몇 주 전부터 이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안에서 순환매가 종목들이 돌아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두 테마에서 저희가 시크릿 종목도 소개를 해드렸고 수익률도 어마어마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테고요. 네, 다음 주 상승 모멘텀이 있는 테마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폐배터리와 암호화폐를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자, 저희 주토피아에서 이렇게 테마 분석을 한 번씩 하면 그 다음에 바로 급등을 이어가기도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폐배터리 그리고 암호화폐 테마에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만한 이슈가 나왔는지 궁금한데요. 자세한 이슈와 종목에 대한 내용은 잠시 후에 전문가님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함께해 주실 홍정 전문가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몇 없는 주식 정통파라고 할 수 있겠죠. 증권사 출신 애널리스트로서 금투사 PB 경력, 또 1조 원대 트레이더 활동 경력이 있으신 분이고요. 한번 우승하기에도 어렵다는 실전 투자 대회를 연속 3회 우승하신 분입니다. 이게 진짜 실력이라는 이야기겠죠. 자, 이분과 함께 했을 때 이 시크릿 종목 수익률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PTS 107%, S에너지 65%, 네온테크 51%로 3위까지 기록을 했고요. 자, 진매트릭스가 오늘 4위에 지금 1위를 이름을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주 월요일에 주토피아 시크릿 종목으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화요일에 저희가 장초에 공략을 해서 하루 장중안에 8%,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29% 그리고 어제까지 추가적으로 12%의 수익률을 챙겨가면서 총 50%의 수익률을 챙겨가서 지금 4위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정말 짜릿했던 종목인데요. 이 종목뿐만이 아닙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수익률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드리는 내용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해 드리는 테마 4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종목들이 있을지 궁금하시죠? 혼자 정리하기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은데 저희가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종목들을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진단키트, 우크라 재건, 폐배터리, 암호화폐, 로드맵 보내드릴 거고요. 또 두 번째로 챙겨드리는 자료도 확인해 보시죠. 유상증자 한다는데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라는 주제로 주식 기초자료 6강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주식에 대한 정의가 어려우신 분들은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이 자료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자료 받아보실 곳 안내 도와드릴게요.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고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QR코드 비추시면 노란톡방 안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시장이 좀 불안하게 움직인다 하실 때에도 저희가 드리는 시크릿 종목이나 공략주들 잘 챙겨가신다면 다음 주에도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주식의 유토피아로 다 함께 출발해 보시죠. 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시장이 좀 편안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전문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홍주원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에게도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 국내 증시가 또 빨간불을 켜줬는데 오후장부터 좀 낙폭을 만들었어요. 예, 상승분은 어느 정도 반납을 하는 흐름을 보였는데, 자, 오늘 시장 어떤 부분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지 주토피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시장이 뭐 하루하루 변하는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좀 예측하기에도 힘들고 뭐 맞추더라도 내가 종목들의 순환매를 빠르게 따라가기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이 문제인 건지 아니면 우리가 대응 전략은 어떻게 세워봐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노란톡방 안에서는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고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QR코드 비추시면 노란톡방 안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금요일 밤인데요. 이 불금에도 저희 방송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분명히 이런 분들에게는 수익의 행운이 따를 거라고 믿고 오늘 방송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장 점검부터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미증시도 강한 반등이 나왔었고 강한 상승이 나왔었고 또 오늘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뭐 오후에는 약간의 낙폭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장 초반부터 좀 강한 흐름을 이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정말 반짝의 반등과는 좀 다른 느낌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전문가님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해요.
네, 오늘 시장이 반등이 나와주긴 했지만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장 후반으로 갈수록 상승분을 좀 반납을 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좀 보여왔고요. 오늘 결국 코스피 시장은 상승 마감이긴 한데 윗꼬리 굉장히 많이 달았습니다. 네, 그리고 캔들상으로는 음봉이죠. 즉 시가보다도 아래로 떨어져서 마감했다라는 거예요. 다만 오늘 이제 어찌됐건 0.70%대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히 또 좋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음.
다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단 어떠한 시장의 모습은요. 지금 미국의 연준에서 자이언트 스텝을 7월에 실행을 하겠다라고 뭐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투심이 살짝 내려왔어요. 근데 다만 이제 이 부분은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의지를 다시 표명했다라는 거에 시장이 조금 주춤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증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음.
미증시 역시 이 부분에 좀 영향을 어느 정도는 받고 있는데 예전만큼 받진 않고 있죠. 그러니까 즉 자이언트 스텝은 더 이상 시장을 누르는 어떤 악재가 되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물론 투심에 잠깐 영향을 미칠 수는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오후장에 조금 빠진 이유가 있는데 바로 이제 아베 전 총리의 피살, 지금 이제 피살이죠.
네네.
예, 피살이 됐으니까 뭐 안타까운 소식입니다만은 어찌됐건 그 영향으로 일본 증시가 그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고, 물론 상승을 하긴 했어요.
네네. 음. 맞아요.
상승 마감을 하긴 했지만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단 말이죠. 우리나라도 여기에서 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때문에 오늘 뭐 순간적으로 뭐 이제 반일 테마, 즉 반일 테마, 예, 반일 테마가 조금 이제 움직여 주기도 했습니다.
네네. 애국주들. 네. 음.
다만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걸 좀 헷갈려 하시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현직 총리가 아니고 전 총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단기 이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거 뭐 애국 테마를 다시 이제 뭐 또 매집을 한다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니까 그런 거는 관심 끄시고요.
음. 네.
지금 일단 우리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이 이러한 이슈 때문에 오늘 조금 눌리긴 했습니다만은 사실상 제가 여기서부터는 바닥 다지기 구간이라고 몇 번씩이나 이야기 드렸어요. 네, 지금 이 하단 밴드에서 바닥을 굉장히 잘 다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다져야 됩니다.
네.
다음 주에 여기 이제 갭이 나온 부분들, 여기 아래까지는 이제 조정이 조금 들어올 수 있어요.
네.
예.
아니, 전문가님이 근데 그전에도 2350포인트 정도에서 또 한 번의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감이 코스피가 딱 2350포인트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조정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상승이 나오다가 한 번의 조정이 있을 건지 그런 것도 궁금해요.
사실 기술적으로 단순하게 기술적, 즉 차트만 보고만 설명을 드리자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조금 더 조정이에요. 예, 다만 주말 동안 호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기대를 해보자 라는 거죠.
네, 네, 네.
호재에 대한 기대를 해보고 단순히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는 우선은 조금 더 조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대략적으로 2300 한 20, 30포인트까지는 좀 보셔야 돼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네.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한 750포인트, 752포인트까지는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부분까지 조금만 더 내려오면은 진짜 이제 상승입니다.
네.
그때서 이제 비로소 상승이 나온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일단은 시장에서 미국의 자이언트 스텝이 기정사실화가 됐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아베 전 총리가, 일본의 아베 전 총리가 이제 피습을 받아서 피살이 됐다라는 점, 이런 부분이 오늘 장부터 시작해서 내일 월요일까지 단기적으로 조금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일본의 노무라 증권에서 우리나라의 그 GDP 올해 경제 성장률을 또 하향 조정을 했더라고요. 1.9% 정도의 하향 조정이 나오면서 여기에 대해서 또 이제 투심이 좀 위축이 되고 있어요. 네. 지금 또 방송을 보시면서 일본 증권사가 뭔데 우리나라를 그렇게 판별하는, 걔들이 하는 일입니다.
<laughs>
<laughs> 하는 일이고, 예. 우선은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고, 또 노무라 증권에서 뭐라 그랬냐면 내년에 한국의 GDP 성장률은 마이너스 0.8% 정도 더 하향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좀 전망을 안 좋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전망치가 좀 나오면서 시장에서 조금 주춤을 하고 할 수는 있다라는 것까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조정이 한두 번 조금 더 들어와 주면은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한 번 더 들어와 준다면은 그때부터 진짜 탄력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시장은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을 찾아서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오늘 같은 좀 다소 충격적인 사건이 있으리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 하셨잖아요. 그래서 시장도 어느 정도 이 부분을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안정적으로만 시장을 바라봐서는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런 실시간의 전략들 여러분들 장중에 모두 챙겨가실 수 있게 노란톡방 안에서 전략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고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QR코드 비추시면 노란톡방 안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본방사수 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인증샷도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오늘도 아마 뉴스 보시면서 약간은 피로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다음 주에는 더욱더 기대를 해보면서 저희 주토피아가 장전, 장중, 장후까지 다 챙겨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